네, 반갑습니다. 슈퍼리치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두산중공업 금요일날 이제 시간에 하한가가 나와서 이거 이대로 괜찮은가, 과연 무슨 일이 있었는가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 드릴 거기 때문에 구독, 좋아요는 한 번씩 꼭 좀 바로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관심 종목으로 조금 관심, 관심 섹터로 봐야 되는 부분도 있어서 이것도 한번 체크를 해 드리려고 해요. 그렇기 때문에 꼭 다시 한번 구독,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생각보다 구독, 좋아요가 너무 안 나오고 있어요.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관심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구독, 좋아요는 지금 바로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밑에 번호 공일공 팔육일구 구구구일 이 번호로 뭐 문자 주시면은 이제 저희가 저랑 같이 할 수 있는 좀 안내를 해 드릴 거니까 성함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뭐 무료 체험방 이런 것도 많이 문의를 하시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무료 체험방은 따로 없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유튜브에서 다 확인을 하시면 그게 무료 체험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저희가 좀 보게 되면은 자, 두산중공업을 좀 분석을 해 드릴게요. 아, 두산중공업 분석에 앞서서 좀 효성, 자, 효성 첨단 소재 지금 잠시만요. 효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사만 원에 추천을 해드렸는데 이것도 뭐 수익 나신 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수익 축하드립니다. 이건 뭐 대박 수익이죠. 효성중공업은 사만 원에 괜찮은데 두산중공업은 왜 이렇게 흔들렸을까? 참 문제예요. 자, 이 두산중공업이라는 회사, 자, 과연 어떤 일이 있었는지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두산중공업을 체크를 할게요. 자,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간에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하한가예요. 자, 시간의 하한가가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시간의 하한가가 왜 나왔나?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. 자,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자, 두산중공업 자체가 일조 삼천억 원 유상증자 뭐 이렇게 했다고 해요. 당연히 유상증자가 나왔다, 나왔다 보니까는 당연히 이렇게 밀려, 시간외로 밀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이게 차후에는 어떻게 될, 되더라도 단기로 봤을 때는 무조건 빠질 수밖에 없다. 유상증자라는 게 그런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뭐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뭐 조만간 나올 거라고는 좀 생각은 했어요. 유상 유상증자가. 왜냐면은 회사 자체도 많이 힘들고 좀 그런 소문이 많이 돌았기 때문에 언-, 나올 거라고는 생각을 했는데 바로 뭐 주가가 올라 버리고 이러니까 바로 나오기 시작합니다. 바로 나왔습니다. 그래서 유상증자에 좀 재료가 호재일지 악재일지는 좀 월요일날 좀 월요일날 장이 열리면은 좀 알 수는 있지만, 보통 유상증자 같은 경우에는 이 유상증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급락이 한 번씩 나와요. 이거는 뭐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무조건 급락이 나와요. 그래서 뭐 재무구조 개선, 뭐 재산 매각이랑 뭐 친환경 에너지 뭐 중심으로 뭐 기업을 뭐 재편, 재편한다고 뭐 하고는 있는데, 뭐 이거는 뭐 장기로 봤을 때, 시장에서 봤을 때, 장기로 봤을 때는 긍정적인 측면이지만, 어쨌든 이거는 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는 하락을 하고 좀 다시 반등을 할지 안 할지는 더 지켜봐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마디로 두산중공업에 좀 이제 두산이 좀 많이 올인을 하겠다, 몰빵을 하겠다, 뭐 이런 상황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책임 경영 체제에서 뭐 두산의 대주주가 이제 보유 중인 두산 퓨얼셀 이십삼 퍼센트를 두산중공업에 좀 증여를 하기로 했죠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자, 퓨얼셀 지분 무상 증여, 이렇게까지 다 기사가 있습니다. 다 하-, 하나에 그냥 묶어서 이제 통으로 나와 버렸죠. 자, 그래서 두산중공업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시면은 이거는 이제 만 육천 원에 윗꼬리가 달려서 이제 양봉 마감을 하긴 했어요. 근데 이거는 뭐 이십 퍼센트 정도 뭐 빠지고부터 뭐 반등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지금 자체는 좀 접근하시기에는 좀 굉장히 부담이 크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뭐 제가 전에 영상 보시면은 이제 만 오천 원 밑에서 잡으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뭐 지금 뭐 굳이 접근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디가 바닥인지는 좀 어느 정도 좀 한번 체크를 하시고 좀 가시는 게 좋다, 그렇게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이게 어쨌든 시조, 시총 사조에서 뭐 일조 이상은 좀 유상증자를 일조 이상을 일조 삼천억 원, 일조 이상을 유상증자를 하는데, 이거는 굉장히 좀 리스크적으로 좀 위험하게 너무 많은 액수를 이제 유상증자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재무제표를 저희가 또 한번 좀 찾아봐야겠죠.
자, 재무제표를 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자, 재무제표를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은 뭐 시가총액이 사조인 게 확인이 되실 거고, 사조 중에 일조 삼천, 와, 굉장히 많은, 자, 굉장히 많은 유상증자를 했죠. 이만큼 지금 두산 자체가 돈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영업이익 이렇게 보시면은 뭐 들쑥날쑥해요. 들쑥날쑥 그냥 뭐 그냥 그 자리, 뭐 대기업 치고는 들쑥날쑥 하면은 좀 그렇죠. 자, 그리고 이제 보시게 되시면은 영업이익률도 지금 뭐 십 퍼센트를 못 넘어요. 이거는 대기업에서 이러기에는 굉장히 위험한 대기업, 좀 위태위태한 대기업이다 라고도 벌써 보여지고 있고요. 뭐 이 회사 자체가 유통자산 가치로 뭐 대체로 좀 마이너스 인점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뭐 마이너스예요. 지배순이익도 마이너스고 뭐 당기순이익 마이너스고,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회사 자체가 굉장히 뭐 힘든 회사다. 이런 식으로 뭐 두산이든 뭐 어떤 회사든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투자를 하실 때는 좀 재무 자체를 좀 확인을 하시면서 좀 접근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또 우리가 좀 확인을 해 봐야 되는 게 조금 차트 자체를 좀 한번 확인을 해 봐야겠죠. 자, 차트를 확인을 해 보시면은 지금 이때 뭐 사천 원대에 머물고 있다가 뭐 거의 만 팔천삼백 원까지 뭐 이렇게 정배열 만들고 쏘고 이런 식으로 좀 빠른 시일 내에 갔어요. 자, 이때만 보시더라도 지금 칠월 십육일인데 거의 뭐 한 달 반 이렇게 해서 바로 빨리 갔죠. 좀 네 배 가까이 올랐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빠르다. 뭐 차트상에서는 이제 만원 근방에서 어마어마하게 뭐 횡보를 하고 좀 급등을 했는데, 자, 여기서 되게 재밌는 게 있어요. 자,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때부터 지금 보시게 되시면 팔월 사일이에요. 자, 팔월 사일부터 우리는 뭘 체크를 해야 되냐. 자, 기간이 이때부터 횡보 기간 동안 보시게 되시면은, 자, 횡보 기간 때 팔월 사일부터죠. 자, 팔월 사일부터 이제 기관에서 계속해서 매수가 들어옵니다. 팔월 십구일도 들어오고 팔월 이십 뭐 이렇게 해서 계속 계속해서 기관에서 매수를 들어오는데, 이거는 진짜 아, 기관이 좀 너무했다 싶을 정도로 어쨌든 기간 자체는 지금 이 가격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. 어쨌든 뭐 보시면은 뭐 빠졌더라 하더라도 기간에서는 이거는 하한가를 가도 만 천사백 원인데 기간은 수익 중이에요. 여전히. 뭐 정리 못했던 거는 뭐 이제 슬슬 정리해도 당연히 기간 자체가 수익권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 참 기간이 어떻게 보면 이거를 미리 알고 좀 준비를 하지 않았나 라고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반대로 말하면은 좀 만원 아래로는 이제 밀리지 않을 가능성은 좀 어느 정도 있다라고 좀 추측이 되고 있어요. 왜냐, 기간 자체가 좀 이 만원 부근, 이 부근에서 좀 갖고 있기 때문에, 이 아니죠, 만원 밑으로 이 구간에서 갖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금 만원 아래로는 조금 안 밀릴 거다라는 생각은 갖고 있지만, 하지만 우리는 뭐 만원 밑에서 잡아야 된다 해서 무조건 잡지 마시고 오히려 고개 드는 거 보고 들어가도 늦지 않다라고 다시 좀 꼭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게 있죠. 자, 최근에 보시면은 제가 조금 관심을 갖고 있는 게 좀 에스엠이랑 에스엠 주식이랑 이제 제이와이피, 제이와이피 엔터예요. 자, 이거를 왜 좀 관심을 갖고 있어야 되냐라고 말씀을 드리면은, 뭐 빅히트 엔터가 시월 초에 뭐 상장을 예정을 하고 있어요. 빅히트 같은 경우에는 뭐 비티에스 소속사, 방탄소년단 소속사인 거는 뭐 좀 어느 정도 이제 아실 거예요. 자, 그래서 뭐 빅히트 엔터가 공모 상, 상단 시총은 이제 사조 육천억 원이에요. 사조 육천억 원인데 이천이십일 년에 뭐 순이익 자체가 뭐 천삼백 원 가정하면은 이제 퍼 자체가 삼십오 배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, 뭐 상장 초기 수급 불균형으로 뭐 주가 급등이 굉장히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, 지금 빅히트가 뭐 삼십오 배면은 지금 제이와이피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거는 예상이지만 제이와이피도 지금 삼십오 배, 그리고 와이지는 삼십사 배, 에스엠은 이제 삼십일 배, 이런 식으로 좀 예상은 잡히고 있어요. 그래서 빅히트가 만약에 초기에 급등을 한다 라고 가정을 하면은 이 삼 사 자체도 좀 따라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좀 어느 정도 이제 빅히트에 좀 관심이 많이 쏠리고 이 삼 사가 좀 관심이 없을 때 좀 한번 담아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뭐 구독, 좋아요 눌러 주시면은 저랑 제가 분명히 언제 한번 말씀을 드릴 거예요. 이 종목 봐야 된다고. 형 그때 같이 뭐 사셔도 되시고, 나는 좀 더 안전하게 좀 하시고 싶다 하시면은 지금 이렇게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이쪽 공일공 팔육일구 구구구일 이 번호로 저한테 이쪽 번호로 성함만 쓰셔서 문자 주시면은 이제 저랑 같이 뭐 안전하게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좀 주말에도 다 연락을 드리니까는 뭐 주말 상관 걱정 마시고 이제 주말에 연락하시면은 월요일부터 저랑 같이 하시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구독, 좋아요는 꼭 좀 한 번씩 꼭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